네, 안녕하세요, 비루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합류점의 계층으로 가볼 건데, 일단은 빙하의 계층에서 합류점의 계층으로 넘어갈 겁니다. 그러려면은 일단 싱크홀에서 뛰어내리면 되는데, 그 전에 혹시 자신이 이제 타조를 배우고 왔다면 이제 올라가가지고 22번 바나나를 먹고 가도록 합시다. 까먹지 말고. 여기 냉각탑 꼭대기에서 이제 여기로 가면은 바나나를 하나 먹을 수 있죠. 이건 이제 타조를 얻고 와야 갈 수 있는 그런 장소이기 때문에 까먹기 전에 먹고 가도록 합시다.
여기로 워프.
싱크홀로 이동하고 뛰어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빙하에서 오는 길, 자, 합류점의 계층으로 도착을 했고, 내려오자마자 바나나 깨주고요. 트레드노트 격파.
어떻게 된 거지? 엄청 딱딱하게 변했어.
자, 내려가서 이제 딱딱이 깨주도록 합시다.
우리를 노리나 봐. 저쪽으로 가보자.
그 다음에 콩으로 변신을 해서 이쪽에 있는 콘크리트를 깨가지고 바나나 얻어주고요. 그 다음에 맨 처음 떨어진 곳으로 이동해서 바나나 또 먹어주도록 합시다.
저건 보이드가 타고 다니는 거지? 태워준 건가?
자, 크로스 포인트에 도착을 하면 바나나가 있고요. 체크 포인트. 그다음에 내려가서 워프 하고 이제 원시림으로 다시 이동하면 돼요.
원시림에서 싱크홀로 또 이동해주고 뛰어내리도록 합시다. 원시림에서 내려오면은 이제 또 바나나 아브라카재브라 격파. 이번에도 쭉 내려가가지고 보라색 깨주고요. 자, 안전하게 타조 변신해서, 뭐야, 뒤로 넘어가야 되거든요. 뭐고? 원시림에서 오는 길에 숨겨진 보물. 이제 다시 내려왔던 대로 또 올라가가지고 바나나 먹어주고. 자, 이게 넘어와서 여기 뒤쪽으로 내려갑니다. 그럼 여기에 바나나가 있습니다. 크로스 포인트에 숨겨진 보물. 왼쪽으로 내려갈게요. 공사해달라고 하고.
자, 먼저 왼쪽을 맞춰줘요. 와, 이게 잠깐만, 큰일 났네. 이거 다시 첫 방을 맞춰야 되는데, 오케이, 이렇게 잡아주고 이 돌을 들고 얘를 패주면 됩니다. 아! 돌이 깨져버렸네. 오케이, 마무리. 원래 돌이 안 깨지고 잡을 수 있긴 하거든요. 너무 가까이 붙었나봐요. 자, 그 다음 올라가가지고 별장을 짓고, 여기는 체력이 조금 필요해서 자고 갑시다. 자, 이제 반대편으로 내려가면 여기 챌린지가 있습니다. 여기를 1000개를 줘야 되고, 박수 괜히 쳤나? 오우. <laughs> 이렇게 되네. 이게 점프해서 피하면 좋거든요. 그래서 방금 점프를 했는데 점프했다가 맞아버렸어. 최대한 외곽 쪽으로 유도를 하고, 그냥 계속 움직이면 안 맞아요. 와서 바나나.
자, 여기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그냥 타조로 날아다니는 거 추천드리고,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요 벽 깨주고 들어가서 바나나. 타조가 좋습니다. 이래서 여기 부숴주세요 빨리. 야, 콩으로 변신할걸. 오케이, 날아가서 마무리합시다. 콩으로 뚫을 거 그랬다. 그냥 무사히 도망친 표적 고 나갑시다.
수고했어.
그 다음에 이제 위로 살짝 올라가서 진흙을 들고 여기 위에 맞추면 됩니다. 이렇게 둘 다 어허? 조금 위로 됐고, 바나나. 합류점에서의 크랭키의 긴 이야기 됐고, 이제 보스전 하러 가면 됩니다.
보이드가 있을까?
다시 돌아가고 200층 언덕의 계층 빨리부터 때리는 게 좋아요.
자, 이제 100층으로 가면 됩니다. 변신. 타조로 돌아가는 게 안전할 듯? 옆에 사과 있으니까 사과 먹고 갑시다. 아니! <laughs> 진짜. 아! 아, 뭐야? 아니, 기껏 사과 먹었더니.
다 찼다고? 저걸 타고 도망칠 셈이야.
아니. 뭐야, 저기로 갔나? 아, 깜짝 놀랐네. 자, 눈을 들고 올려가지고 보호막 깨지면 빠르게 붙어가지고 해주고 마무리. 자, 이래놓고 다음 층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이제 다음 영상은 리조트의 계층이죠. 거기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